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싯존 에르모소 리클라이너 소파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설치도 간편하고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며 거실 분위기를 한층 더 돋보이게 해줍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이 접이식 리클라이너는 편안하고 실용적이어서 가정과 사무실 모두에 적합합니다. 간편한 수납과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가족 모두가 만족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클레어마망 리클라이너 의자는 편안한 무중력 체험을 제공합니다. 바디쿠션과 서브 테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만족도가 높고 조립도 간단해요. 작은 공간에서도 유용하고 허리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엉덩이 부분도 편안해 스트레스 해소에 좋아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리브포어스 접이식 리클라이너 의자는 공간 절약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여름철 시원함과 접이식 구조가 장점입니다. 가성비 좋은 선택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포근한 스칸디아 1인 리클라이너 소파는 튼튼하고 아늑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가성비도 훌륭하고 애완동물 있는 가구에 적합해요. 편안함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모두에게 추천합니다.